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와, 우리 친구들 안녕! 벌써 팔 일 차예요. 우리 끝까지 주님 생각하며 함께 나아가요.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시면서 말씀했어요. 우리 친구들, 누군가를 찬양하고 감사하는 표현을 할 때 우리가 아무것도 받은 것이 없이 감사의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누군가에게 맛있는 음식을 받았어요. 그때 뭐라고 하죠? 감사합니다. 이렇게 배우죠. 그리고 어떤 어른분들께서 또 우리 어떤 친구가 내게 도움을 줬어. 그러면 그때 뭐라고 해요? 감사합니다. 고마워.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감사의 표현을 해요. 그것처럼 오늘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아주세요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것이 있나요?
우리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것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사랑해요. 우리 친구들, 여기 까만 마음은 어디라고 했죠? 여기 마음이 까마고 화내고 분노하고 진노하고 불만 불평하고 거짓말하고 원망하고 짜증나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저기 끝도 없는 불이 가득한 지옥일까요? 맞아요. 지옥이에요. 뜨겁고 힘들고 눈물만 있는 그 지옥이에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 까만 마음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두고 싶어요? 아니에요. 전도사님이 어제 로이한테 물어봤어요. 로이야, 엄마 싫어! 싫어! 했을 때 로이 마음이 무슨 색깔이야? 물어보니까 로이가 까만색 이렇게 말하더라고. 그러면 로이야, 이 까만색을 하나님 나라 들어갈까? 지옥 갈까? 물어보니까 로이가 지옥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그러면 로이야, 그 지옥을 까만 마음을 우리 로이 마음속에 이렇게 가지고 있고 싶어? 아니래요. 그러니까 이 까만 마음, 화내고 짜증날 때 까만 마음인데 이 까만 마음이 우리 로이를 지옥 보내는 걸 보면 화낼 수 있을까? 그렇게 물어보니까 로이가 화낼 수 없다고, 화낼 수 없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정말 내 안에 나를 괴롭히고 나를 죽이는 이 까만 마음을 보면 예수님 나를 구원해 주세요. 예수님 나를 살려주세요 하고 꼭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기 때문에 여기 보고 울며 예수님 살려주세요 하는 사람들을 구원하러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 여기 화내고 짜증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예수님, 예수님 나 같은 죄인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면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을 믿는 능력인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하시니까 예수님께서는 너희 아버지께 영광 돌려라. 너희 아버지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라고 해라. 왜냐면 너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이다 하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예수님 믿고 하나님 믿는 것은 그냥 마음과 생각으로 아, 내가 천국 간다, 내가 구원받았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정말 우리 삶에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가 있는 게 예수님 믿는 거예요. 여기 화내고 짜증내고 분노하고 미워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예수님 살려주세요. 예수님 나 여기 지옥 가는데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면 정말 내 안에 기쁨이 있고 흰색 마음, 정말 구원이 있게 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꼭 예수님 믿으세요.
우리 하준이가 어제 전도사님한테 질문을 하나 했어요. 전도서가 뭐예요? 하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하준이하고 어제 같이 말씀을 얘기했어요. 하준아, 전도서는 뭐냐면 예수님 살려주세요. 예수님 구원해주세요. 이게 바로 전도서야 하고 말해줬어요. 모든 거 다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 자신을 보니까 모든 게 다 헛된 거예요. 돈도 영광도 어떤 명예도 결국은 다 지옥불 갈 거 보니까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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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도다. 이게 바로 전도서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가 이 땅에 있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구원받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은 구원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여기 까만 마음 보면 꼭 우리 예수님 따라가는 친구들 되기를 기도할게요. 우리 기도합시다. 기도손, 기도무릎 눈 꽉 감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름을 거룩히 여김 받으주세요 라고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정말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또 예수님, 까만 마음일 때마다 예수님 살려주세요, 예수님 날 구원해주세요 하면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또 주님의 이름만이 거룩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헌금합시다. 친구들이 헌금한 돈은 가난한 나라의 친구들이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게 도와줘요. 우리 같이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해 봐요. 우리 오늘 팔 일차 같이 오픈! 오늘 여기 스티커 붙이고 엄마와 함께 말씀 읽고 마무리하도록 해요. 오늘 일 주차 한지로 십자가 만들기입니다. 우리 엄마와 아빠와 함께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